누가 한국의 고대 역사를 지웠을까요? 스탠포드 대학의 교수인 그녀는 한국의 고대 문명을 신화로만 가르쳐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버드의 교수가 폭로한 충격적인 진실. 천구백이십육 년 일본 관리들이 작성한 단군을 모든 한국 교과서에서 제거하라는 비밀 지시서. 기원전 이천삼백 년의 청동 유물들. 고대 중국 문헌의 의도적인 오역들. 그녀가 진실을 밝히려 할수록 그녀의 경력과 삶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 새로운 방향에 대해 확신하세요? 이게 당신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셨나요? 오천 년 역사의 진실을 찾아 나선 그녀의 위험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알리사 리드입니다. 저는 스탠포드 대학교 교수예요. 고대 역사를 가르치고 있죠. 제 사무실에는 책이 많고 큰 창문이 있어요. 매일 아침이면 커피를 마시며 그날의 일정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저는 항상 한국 고대 역사가 그저 지어낸 이야기일 뿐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옛 한국 왕국들에 대한 진짜 증거는 없다고 생각했죠. 사람들이 단군이나 고조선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저는 공손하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참 어리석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 스승님이 저를 그렇게 가르쳤고 저도 학생들에게 같은 내용을 가르치고 있었죠. 고대 한국은 흥미롭지만 진짜 역사는 아니에요. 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그러면 학생들은 이것을 공책에 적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오늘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열리는 큰 모임에 가고 있어요. 유명한 역사학 교수들이 많이 참석할 예정이에요. 제 노트와 노트북을 가방에 챙기고 있었어요. 거울 속 제 모습을 확인했죠. 짙은 갈색 머리는 단정하고 회색 눈은 진지해 보이고 남색 재킷은 전문적으로 보이고 있었어요. 모임에서 저는 저처럼 생각하는 다른 교수들과 함께 앉아 있었어요. 일본에서 온 사토와 프랑스에서 온 마르코가 근처에 앉아 있었죠. 사토가 제게 몸을 기울이고 있었어요. 또 곰 여자 이야기네요. 그가 단군 전설에 대해 속삭였어요. 한국인들은 아직도 그걸 믿고 있어요. 저는 그에게 미소 지었어요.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있었죠. 이건 그저 이야기일 뿐 진짜 역사가 아니라고요. 그때 제임스 백스터 교수님이 방 앞으로 걸어 나오고 있었어요. 그는 키가 크고 은빛 머리에 날카로운 파란 눈을 가진 분이었죠. 그는 우리 모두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누가 단군이 그저 신화라고 결정했을까요? 그가 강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방 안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의자에서 더 바른 자세로 앉았죠. 백스터는 큰 화면에 오래된 문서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천구백이십육 년 일본 관리들은 단군이 모든 한국 교과서에서 제거되어야 한다고 썼습니다. 그는 화면의 글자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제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이건 제가 예상했던 것이 아니었죠. 다음으로 그는 북한 지역에서 발견된 오래된 청동 도구들의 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것들은 기원전 이천삼백 년의 것입니다. 그가 말했어요. 디자인이 고대 기록에 설명된 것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저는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제 발 아래 바닥이 움직이는 것 같았죠. 한국 역사에 대한 제 모든 믿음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백스터가 제가 존경하는 유명한 독일 역사학자 브레너 교수의 녹음을 재생했을 때 고조선은 실재했다는 말에 제 손이 약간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의 강연이 끝날 무렵 백스터는 비밀정부 문서, 고대 뼈에 대한 과학적 검사, 그리고 고대 한국 매장지와 일치하는 별자리 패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었어요. 제가 알고 있던 편안한 세계가 변하고 있었어요. 제 모든 책들, 모든 강의들, 한국 역사에 대한 모든 믿음이 틀렸을 수도 있었죠. 저는 얼굴을 차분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했지만 속으로는 질문들로 머리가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큰 소리로 이야기하기 시작할 때 저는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마치 크고 알 수 없는 무언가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느낌이었죠. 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호텔방이 너무 좁게 느껴졌는데 마치 벽이 점점 좁아지는 것 같았거든요. 침대 위에 제 서류들을 펼쳐놓고 백스터 교수 강연에서 적은 메모를 계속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이게 맞을 리가 없어. 어두운 방 안에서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었죠. 노트북을 열었어요. 파란 빛이 제 눈을 아프게 하고 있었지만 저는 계속해서 연구 사이트들을 뒤지고 있었어요. 백스터 교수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할 만한 것을 찾고 있었죠. 저를 다시 확신에 차게 해줄 무언가를 말이에요. 오천 년 된 한국 문명이라고요? 어떻게 역사책에서 사라진 위대한 고대 제국이 있다는 건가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았어요. 교수로 살아온 제 인생 내내 저는 학생들에게 한국 고대사는 그저 이야기일 뿐이지 그리스나 로마처럼 진짜 역사가 아니라고 가르쳐왔거든요. 저는 아는 다른 교수들에게 이메일을 하나씩 보내고 있었어요. 이단군 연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죠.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들의 대답을 듣고 싶지 않았어요. 제 휴대폰이 메시지 알림으로 진동하고 있었어요. 회의에 참석했던 다른 교수의 메시지였죠. 백스터가 내일 아침에 또 강연을 한대요. 가실 건가요? 저는 빠르게 답장을 보내고 있었어요. 아니요. 다음 수업 준비로 너무 바빠요. 이건 완전한 진실은 아니었어요. 저는 저를 두렵게 하는 무언가, 제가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서 도망치고 있었던 거죠. 노트북을 끄고 어둠 속에 누워 천장에 비친 그림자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만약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모래 위에 지어진 것이라면요? 만약 제 전체 경력이 잘못된 생각을 바탕으로 한 것이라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쇼핑을 가거나 박물관에 가야겠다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백스터 교수의 생각을 더 듣는 것 외에는 무엇이든 좋았죠. 하지만 어쩐지 제 발이 저를 다시 하버드로 데려가고 있었어요. 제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깨닫기도 전에 작은 강의실의 맨 뒷줄에 앉아 백스터 교수가 고대 한국 유물들의 슬라이드를 보여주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숨어 있으려고 했지만 그의 날카로운 파란 눈이 저를 발견했어요. 그는 작게 고개를 끄덕이고 계속해서 고대 청동 제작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자리를 떠났어야 했는데 무언가가 저를 그 자리에 붙들어 두고 있었어요. 다른 모든 사람들이 나간 후 저는 조용히 빠져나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의 깊은 목소리가 문 앞에서 저를 붙잡았죠. 리드 교수님, 다시 오셔서 기쁩니다. 저는 천천히 돌아섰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얼굴은 차분하게 유지하고 있었죠. 당신의 강연은 흥미로웠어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하지만 당신의 연구 방법에 대해 많은 질문이 있네요. 화를 내는 대신 그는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커피를 마시며 그것들을 논의해 보시겠어요? 발굴 현장에서 찍은 원본 사진들이 있는데 관심이 있으실 것 같네요. 그에 대해 뭔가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그는 저를 멍청하게 만들려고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는 정말로 제 생각에 관심이 있는 것 같았죠. 이십 분 후 우리는 캠퍼스 근처의 조용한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백스터 교수가 테이블 위에 사진들을 펼치는 동안 제 컵에서는 김이 올라오고 있었죠. 무엇이 당신을 역사학자로 만들었나요? 그가 갑자기 물었어요. 그 질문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수년 동안 아무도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았거든요. 진실을 찾고 싶었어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과거에 정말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싶었어요. 단지 사람들이 일어났다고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요. 그는 완전히 이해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그럼 이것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군요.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이건 어느 나라가 더 낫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묻혀있던 진실을 찾는 것에 관한 거죠. 그는 북한과 중국 일부 지역에서 발견된 오래된 청동 도구들의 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것들은 기원전 이천삼백 년으로 연대가 측정되었는데 이집트 피라미드만큼 오래된 것이었죠. 그는 고대 뼈에 대한 보고서와 과학자들이 어떻게 디엔에이를 검사했는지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 결과는 그들이 현대 한국인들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왜요? 마침내 물었어요.
왜 누군가가 이 역사를 숨기려고 했을까요? 백스터 교수는 진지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역사는 사람들에게 힘과 정체성을 주기 때문이죠. 과거를 통제하는 사람들은 현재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호텔로 걸어가면서 제 마음은 새로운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따뜻한 봄 공기가 어쩐지 달라진 것 같았어요. 마치 처음으로 그것을 들이마시는 것처럼 말이죠. 백스터 교수는 이제 그저 또 다른 교사가 아니었어요. 그는 더 중요한 무언가, 제가 전에는 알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보여주는 안내자가 되어 있었죠. 그날 밤, 저는 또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두려움이 저를 깨어있게 한 것이 아니었어요. 설렘이었죠. 만약 재발견되기를 기다리는 전체 문명이 있다면요? 만약 제가 그것을 찾는 일부가 될 수 있다면요? 저는 다시 노트북을 열었어요. 하지만 백스터 교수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할 방법을 찾는 대신 제가 읽어야 할 오래된 문서들의 목록을 만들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고대 한국어에 대해 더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았어요. 현대의 번역본이 아닌 원본 중국 역사 기록을 찾아야 했죠. 아침 첫 빛이 제 창문을 통해 스며들 때 저는 제 안에서 중요한 무언가가 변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제 두려움은 호기심으로 바뀌고 있었죠. 옳고 싶은 제 욕망은 진실을 찾고 싶은 욕망으로 변하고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저는 여전히 이 새로운 길을 걸을 준비가 되었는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것은 제가 수년 동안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할 테니까요. 제 분야의 친구들을 잃을 수도 있을 거예요. 심지어 스탠포드에서의 제 직업에도 해를 끼칠 수 있었죠. 하지만 하늘이 분홍빛과 금빛으로 물드는 일출을 바라보면서 저는 편안했던 예전의 믿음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일단 진실을 보기 시작하면 다시 눈을 감는 것을 선택할 수 없으니까요. 삼 주 후 저는 스탠포드 대학교 제 사무실로 돌아와 있었어요. 예전에 늘 보던 책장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이고 있었죠. 정말 많은 역사책들이 있었지만 과연 그 속에서 얼마나 많은 진실이 빠져 있었을까요? 그날은 정말 중요한 날이었어요. 제가 새로운 연구 계획을 학과장님께 말씀드려야 했거든요. 마르티네즈 교수님 방 문을 두드리는데 손바닥에 땀이 차고 있었어요. 들어오세요. 교수님이 부르셨어요. 교수님 사무실은 제 것보다 크고 큰 창문으로 푸른 나무들이 보이고 있었죠. 교수님은 서류가 가득한 무거운 나무 책상 뒤에 앉아 계셨어요. 리드 교수님, 그녀가 말했는데 웃음이 눈까지 닿지 않고 있었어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제 연구 제안서를 그녀의 책상에 올려놓고 있었어요. 제목은 고대 한국 문명 재고찰. 고조선에 대한 새로운 증거였죠. 제 연구 방향을 바꾸려고 합니다. 제 목소리가 흔들리지 않게 노력하면서 말했어요.
그녀는 서류를 집어들고 첫 페이지를 읽고 있었어요. 그녀의 눈썹이 올라가고 입꼬리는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죠. 이건 이전 작업과는 아주 다르네요. 그녀가 천천히 말했어요. 네, 저는 동의했어요. 하지만 증거가 설득력이 있어요. 우리가 중요한 뭔가를 놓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다시 말하기 전에 저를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게 여기서 당신의 자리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이해하시나요? 정년 보장 기회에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무엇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지 알고 있었죠. 정년 보장은 대학에서 영구적인 일자리를 의미했어요. 그것 없이는 제가 그동안 노력해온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었어요. 증거를 따라야만 합니다. 저는 간단히 말했어요. 프로젝트에 대한 마지못한 승인을 받고 그녀의 사무실을 나왔을 때 뭔가가 바뀌어 있었어요. 저는 보이지 않는 선을 넘어섰던 거예요. 이제 예전의 편안한 삶으로 돌아갈 수 없었죠. 시험은 바로 시작됐어요. 다음 날 대학 복도를 걷고 있는데 사람들이 저를 다르게 바라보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예전에는 멈춰서 대화하던 교수들이 갑자기 급한 회의가 생각났다며 가버렸고 학생들은 제가 지나갈 때 속삭이고 있었어요. 제 메일함은 이상한 이메일들로 가득 차고 있었어요. 일부는 동료들로부터 온 것이었죠. 이 새로운 방향에 대해 확신하세요? 이게 당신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셨나요? 하지만 가장 최악은 좋은 역사학자들이 나쁘게 변할 때라는 제목의 학술 블로그 게시물에서 제 이름을 발견했을 때였어요. 작성자는 저를 순진하다고 쉽게 조종당한다고 부르고 있었죠. 그 말들을 읽는 것은 가슴의 물리적인 통증처럼 아팠어요. 하지만 제 안에서 무언가가 더 강해져 있었어요. 저는 노트북을 닫고 연구로 돌아갔죠. 다행히도 저는 완전히 혼자가 아니었어요. 제 연구 조교인 장웨이가 저의 첫 번째 진정한 동료가 됐어요. 그는 눈이 빠르고 뛰어난 지성을 가진 조용한 대학원생이었죠. 처음에 그는 제 새 프로젝트에 대해 의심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저녁 모든 것이 바뀌었죠. 우리는 원본 중국 역사 텍스트와 현대 번역본을 비교하고 있었는데 장이 갑자기 의자에서 똑바로 일어났어요. 리드 교수님, 그가 말했는데 흥분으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위서 문서에서 고조선에 관한 이 구절을 보세요. 저는 그의 어깨 너머로 보기 위해 움직였어요. 그는 같은 고대 텍스트의 두 버전을 가리키고 있었죠. 원본은 분명히 고조선을 자체 왕실 달력을 가진 별도의 왕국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장이 설명했어요. 하지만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 현대 번역본은 갑자기 그것을 중국의 지방 행정구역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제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이런 예가 더 있나요? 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벌써 일곱 개를 찾았어요. 함께 우리는 이런 변경된 번역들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기 시작했어요. 각각의 발견이 우리의 주장을 더 강하게 만들고 있었죠. 하지만 그것은 또한 우리를 막으려는 적들을 더 단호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비오는 어느 화요일 제 사무실에 도착했더니 문이 살짝 열려 있었어요. 안에서는 제 서류들이 어지럽혀져 있었고 몇몇 책들이 제자리에 없었죠. 누군가가 제 물건들을 뒤지고 있었던 거예요. 다음 주에는 제 학과 기금 요청이 거부됐어요. 한때 제 연구를 칭찬했던 하그로브 교수님이 이제는 저를 반대하는 위원회를 이끌고 있었죠. 리드 교수님은 적절한 학술적 방법을 버렸습니다. 그가 학과 회의에서 발표했어요. 우리는 비정상적인 이론에 기반한 연구를 지원할 수 없습니다. 그의 말은 따끔했지만 저는 얼굴을 차분히 유지했어요. 제 방법은 여전히 같습니다. 하그로브 교수님. 단지 제 질문만 바뀌었을 뿐이죠. 가장 큰 시험은 사토 히로시 교수가 초청 연사로 스탠포드를 방문했을 때 왔어요. 그의 강연 후 리셉션에서 그는 저를 다과 테이블 옆에서 혼자 있는 것을 발견했죠. 알리사, 그가 말했는데 우리가 친구가 아닌데도 제 이름을 부르고 있었어요. 당신이 갑자기 한국 신화에 관심을 갖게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친근했지만 눈은 차가웠어요. 저는 물러서지 않았죠. 신화가 아닙니다. 저는 그를 바로잡았어요. 역사입니다. 그는 와인을 천천히 마시고 있었어요. 조심하십시오. 도쿄의 몇몇 동료들이 당신이 러시아 고고학자들과 소통하는 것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가 직접 말하지는 않았지만 위협은 분명했어요. 저는 그가 걸어가는 것을 지켜봤어요. 그의 등은 곧고 걸음은 자신감에 차 있었죠. 그날 밤 저는 백스터 교수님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저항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강합니다. 하지만 각각의 장애물이 우리가 중요한 것을 발견하고 있다는 확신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그의 답장이 빨리 왔어요. 진실을 묻은 사람들은 당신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 그것을 찾으러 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저는 그의 말을 제 책상 위에 테이프로 붙였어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그 말들은 왜 이 여정이 중요한지 상기시켜주고 있었죠. 네, 저는 친구들을 잃었어요. 네, 제 경력이 위험에 처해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더 가치 있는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저 자신보다 더 큰 목적이요. 고대 한국에 관한 진실은 정치적 이유로 묻혀 있었고, 저는 그것을 다시 빛으로 가져오는 것을 돕고 있었죠. 제가 발견하는 각각의 문서, 제가 바로잡는 각각의 오역은 마치 아름다운 고대 그림에서 먼지를 닦아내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천천히 진짜 그림이 드러나고 있었죠.
때때로 밤에 제가 실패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제 수업에서 진정한 역사를 배우지 못하는 한국인 학생들의 얼굴을 기억하곤 했어요. 저는 이 퍼즐의 조각들을 보았을지 모르지만 말하기에는 너무 두려웠던 이전의 모든 학자들에 대해 생각하곤 했죠. 저는 그런 사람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진실보다 편안함을 선택했던 그 사람으로요. 새로운 연구를 시작한 지 여섯 개월 후 특별한 편지가 제 우편함에 도착했어요. 한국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고대 문명 학술대회에 연사로 초청을 받았던 거죠. 초대장을 읽으면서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이것은 한국 고대사에 대해 제가 발견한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큰 기회였어요. 하지만 동시에 무서운 일이기도 했죠. 많은 권력자들이 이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원치 않고 있었으니까요. 같은 날 제 대학교에서 또 다른 편지가 왔어요. 논란이 많은 연구 방향 때문에 제 직업이 위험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죠. 걱정으로 속이 꽉 막히는 느낌이었지만 이제 멈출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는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비행기 창문 밖을 바라보며 부드러운 하얀 바다처럼 우리 아래로 구름이 떠다니고 있는 것을 보고 있었어요. 그 아래 어딘가에 한국이 있었죠. 너무 오랫동안 진정한 역사가 숨겨져 있던 땅이요. 서울은 정말 놀라웠어요. 높은 유리 건물들이 아름다운 옛 궁궐 옆에 있는 도시였죠. 밤에는 밝은 간판들이 거리를 비추고 있었고 공기에는 노점상에서 나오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가득했어요. 학회가 열리는 건물은 정말 커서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과 높은 천장이 있었어요. 제가 메인홀에 들어갔을 때 세계 각국에서 온 수백 명의 교수들이 자리를 채우고 있었죠. 앞줄에는 백스터 교수가 앉아서 격려하듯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그 뒤로 세 줄 뒤에는 사토 교수가 차가운 눈으로 저를 지켜보고 있었고요. 한 구역은 중국 대학 교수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모두 의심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무대로 걸어가면서 제 심장이 북처럼 쿵쾅거리고 있었어요. 이것은 제 진실의 순간이었죠. 모두 앞에서 실패하거나 세상의 중요한 무언가를 보여주는 두 가지 중 하나였어요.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안정적으로 들리는 것에 놀라며 시작했어요. 거의 백 년 동안 서양 학교들은 한국 고대 문명이 그저 신화일 뿐이라고 가르쳐왔습니다. 오늘 저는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 정치에 기반한 것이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뒤에 있는 큰 화면에 증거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교과서에서 단군을 제거하라는 비밀 일본 문서들, 이천삼 년 이후 한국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바꾼 중국 학술 논문들, 그리고 그들이 진실을 알고 있었지만 정치적 이유로 침묵을 지켰던 미국 정부 문서들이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말했어요. 우리가 물리적 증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천삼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북한 지역의 청동 도구 사진, 고대 한국인들이 중국 인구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디엔에이 검사, 그리고 고대 문헌의 묘사와 일치하는 오래된 매장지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제가 말하는 동안 방은 매우 조용해졌어요. 발표를 마치고 질문을 받기 시작했을 때 사토 교수가 제일 먼저 일어섰죠. 리드 교수님, 그가 의심으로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몇 개의 오래된 도구들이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와 동등한 위대한 문명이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지는 못합니다. 더 이상 두렵지 않고 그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 도구들은 그저 무작위로 발견된 것이 아닙니다. 사토 교수님. 핵심 지역에서의 발굴이 의도적으로 제한되었기 때문에 희귀해 보이는 것뿐입니다. 발굴이 계속된 곳에서는 발전된 청동기 시대 문화의 명확한 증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어려운 질문들에 대답하고 있었어요. 각 대답과 함께 저는 더 강하게 느껴졌고 제 길에 대해 더 확신하게 되었죠. 발표 후 한 노인 한국 역사학자가 눈물을 머금은 채 저에게 다가왔어요. 감사합니다. 그가 간단히 말하고는 걸어가 버렸어요. 그날 저녁 저는 한강 옆에 서서 물에 반사되는 도시 불빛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 여정은 제게 많은 것을 희생하게 했어요. 친구들, 존경, 어쩌면 제 직업까지도요. 하지만 저는 더 가치 있는 무언가를 찾았어요. 역사학자가 되는 진정한 목적과 다시 연결된 거죠. 무슨 일이 있어도 진실을 찾는 것이요. 스탠포드로 돌아왔을 때 제 근무 평가가 일찍 진행된다는 편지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게는 나쁜 소식이었죠. 하지만 제 사무실 책들을 싸기 시작했을 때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리드 교수님, 최근 당신의 연구가 저희를 감동시켰습니다. 고대 문명에 초점을 맞춘 자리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노트북을 닫으며 미소 짓고 있었어요. 이것은 끝이 아니었어요. 시작이었죠. 저는 제 여정에서 귀중한 무언가를 가지고 돌아왔어요. 잃어버린 문명에 대한 진실이요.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그것을 숨기려고 할 테지만 다른 사람들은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죠. 책들을 상자에 넣으면서 고대 신화에 관한 오래된 책 한 권을 집어들었어요. 예전에는 단군을 인어와 용과 같은 범주에 넣었을 거예요. 이제 저는 일부 신화가 사실은 권력자들이 지우려고 했던 역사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것을 기억하는 것을 제 삶의 과업으로 삼았답니다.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